안녕하세요, 머니랩 구독자 여러분. 저는 황아현.
류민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볼 차는 뭔가요?
오늘은 아우디 Q3 스포트백입니다. 신형 큐쓰리의 쿠페 버전이라고 할 수 있고요. 비엠더블유 엑스원 그리고 벤츠 지엘에이랑 그 경쟁하는 소형 에스유브이입니다. 국내 기준으로는 약간 준중형급에 해당하고요. 현대차 투싼이랑 비슷한 크기의 그런 에스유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외관 디자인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 차는 큐쓰리를 베이스로 만들어진 차인데요. 그냥 멀리서 봤을 때 제일 큰 차이는 그릴이 다르게 생겼어요.
맞아요.
그냥 큐쓰리는 이렇게 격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차는 이제 안에가 약간 벌집 모양으로, 예, 조금 더 뭔가 비싸 보이는, 네.
맞아요. 입체감이 있고. 네.
그리고 헤드램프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 이 깜빡이가 그냥 한 번에 점등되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순차적으로 들어오는 dynamic turn signal, signal이라고 하거든요.
오. 네.
예, 그런 방향 지시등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면적이 넓어졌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 디자인 자체가 차체가 좀 넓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음.
앞에서부터 이런 차는 별로 없는데 천장 시작되는 점보다 여기 훨씬 더 튀어나와 있잖아요.
어.
실제로 넓냐 아니냐 보다는, 그쵸, 넓어 보이게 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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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디자인을 좀 채택을 했어요.
넓어 보인다. 시각적인 효과로. 어. 옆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Q3 스포트백의 가장 큰 특징은 뭐 쿠페형 에스유브이니까 그쪽 마지막 필러가 이렇게 떨어진다는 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기존에 이제 저희가 리뷰했던 그 쿠페형 차들보다 뭔가 좀 더 날렵하다라는 느낌?
음.
더 날렵하게 빠졌다라는 느낌?
음, 음, 음.
굴곡이 예쁘게 빠졌다라는 느낌보다 네, 그런 것도 하나의 맞나요?
음. 차체 앞이랑 뒤랑 딱 잘라놓고 뭔가 다른 차를 붙인 듯한 느낌들이 좀 있는데, 다른 쿠페형 에스유브이들은 이 차는 근데 그게 물 흐르듯이 잘 빠졌어요.
음.
아우디가 이렇게 철판 같은 걸 되게 잘 접어요. 여기는 그림자가 져 있고, 여기는 빛을 받고 있고, 또 여기는 평범하게 딱 떨어지고 색깔이 이렇게 좀 빛 받는 느낌이 다 다르잖아요.
음. 어.
캐릭터가 딱 잡혀있는, 예, 그런 느낌이에요.
음.
요거는 벤틀리 벤테이가라는 되게 비싼 에스유브이 있거든요. 그 에스유브이에서도 요, 요런 특징들이 좀 보입니다.
어.
같은 그룹사니까, 예.
어.
뒷모습 되게 이렇게 밀도가 높은 느낌, 저는.
네, 저도요. 앞모습에서도 굉장히 넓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뒷모습을 보니까 더 넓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갖게 되더라고요.
네. 음. 근데 요새 차들이 대부분 이렇게 범퍼가 두꺼우면은 되게 이것도 뭔가 둔해 보이는 느낌?
음.
예, 그런 느낌이 날까봐 아래쪽을 까맣게 처리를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까맣게만 처리하면 또 심심하니까 밑에 이렇게 멋을 되게 많이 부렸어요.
어.
사실 레이싱카, 경주차, 경주차에서 이렇게 밑에서 나오는 공기를 이렇게 빨리 빼내줘서 그 뭔가 공기역학적인 효과를 내는 그런 디퓨저라는 게 있는데, 그걸 흉내를 냈는데 이건 아무 효과도 없을 거예요.
네. 어. 네. 네.
<laughs> 그래서 요, 요거는 차라리 안 했으면 어땠을까, 좀 <laughs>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 네. 자, 그럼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전동식이네요.
네.
네. 트렁크는 이 지금 물건을 놓는 이 바닥 면적은 넓은 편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쿠페니까 위쪽으로 짐을 쌓을 수는 없겠죠. 여기, 여기 오면, 이쯤 오면 이제 창문에 걸리니까. 그리고 바닥에는
숨겨진.
서브우퍼인 것 같고요. 오디오 스피커 저음 내는 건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펑처 키트, 펑크 났을 때 이제 수리하는 키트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또 미는 부분도 되죠.
네?
이게 이렇게 밀어서 눕히는 역할도 되죠.
아, 시트를요, 슬라이드로 더 넓힐 수 있고, 아예 이렇게 시트를 접을 수도 있고요.
네.
힘드네요. 네, 이렇게 접힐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즘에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카박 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네, 차박 자꾸 틀려요.
네. 네, 차박. 네, 네, 네,
차박 하시는 분들, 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여기서 또 쉴 수도 있고 잘 수도 있고 차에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음, 네. 이거 뭐, 쉬는 정도?
네.
자기는 좀 불편하지 않을까요?
트렁크도 차에 비해서 적당한 편이죠.
네. 막 온 가족이 타는 차라는 느낌보다는 뭐 둘이서 아주 알차게 타는 차 그런 느낌이라, 어디 뭐 여행을 가거나 캠, 둘이서 캠핑을 가거나 이랬을 때 뭐 전혀 문제 없이 예, 짐을 실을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한번 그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골프백. 제가 봤을 때는 골프백 들어갈까요?
골프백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아까 제가 이거 뺐었는데 이렇게 빼면 여기 공간까지 활용할 수 있잖아요.
어,
하나 내지는 그 다음에 이제 긴 채를 빼갖고 이렇게 가로로 싣고 나머지는 대각선으로 실으면 한 세 개?
어,
골프백 세 개 정도는 들어가겠는데요. 근데 좀 수고스럽죠. 긴 채는 빼갖고 따로 싣고 이런 이래야 되니까 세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운전 감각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어, 일단 이 차는 이천 씨씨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이 들어가고요. 최고 출력은 백오십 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삼십사 점 칠인데요. 이 차가 되게 스포티하게 생겼잖아요.
네.
근데 생긴 거에 비해서 뭐 성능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구 점 삼 초 정도 걸리고요.
어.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일단 연비 좋고, 그다음에 디젤 엔진 치고 지금 굉장히 정숙한 편이에요.
어.
옆쪽에 앉으셔갖고 좀 이렇게 막 차가 시끄럽다 이런 느낌 크게 없지 않으셨어요?
네, 맞아요.
네네.
굉장히 조금 소음이 좀 적게 들린다?
네.
사실 이 정도면 거의 안 들린다라고 하면 좀 오버긴 한데 <laughs> 정숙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네네. 예, <laughs> 그리고 네. 공회전 방-, 방지 장치가 들어가서 시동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데 시동이 다시 걸릴 때도 되게 진동도 적어요.
음.
그런 부분에서는 질이 좋다 라고 이렇게 느껴질 수 있고요.
음.
변속기가 칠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들어가는데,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되게 완성도가 높긴 한데 더 좋아졌어요.
어.
가다서다를 반복할 때 약간 달그락거리거나 충격이 있거나 이런 좀 부분들이 예전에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좀 잘 조율을 했더라고요.
음.
이 차 경쟁자가 이제 벤츠 지엘에이나 그다음에 비엠더블유 엑스원이나 이제 이런 모델들인데, 비엠더블유나 벤츠는 아시다시피 이제 후륜구동 모델들을 전문적으로 만들던 브랜드잖아요.
네.
최근 한 십 년 사이에 이제 전륜구동 모델, 작은 모델들을 만들기 위해서 전륜구동 모델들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기존의 벤츠들, 기존의 비엠더블유들보다 약간 뭔가 품질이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특히 운전할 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구조 자체가 다른 차를 만들기 시작하다 보-, 보니까. 근데 아우디는 원래부터 이제 전륜구동 모델로 고급차를 만들던 브랜드거든요.
어.
그래서 이 차는 그 위급들에 비해서 뭐가 좀 주행 품질이 뭔가 좀 아우디 같지 않은데 이런 느낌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벤츠랑 지금 비엠더블유보다 훨씬 더 뛰어나겠네요.
비엠더블유, 네. 예, 그러니까 동급 모델들보다 더 주행 품질이 고급스러워요.
어.
눈으로 보기만 해서는 좀 느끼기 힘드니까 타보면 그런 건 확실히 느껴집니다.
어, 그리고 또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을 때 반응 속도라든지 이렇게 코너를 했을 때 코너를 돌았을 때 그 느낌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소형이라고는 하지만 이제 한국 기준으로는 이제 준중형 정도가 될 것 같거든요. 투싼이나 이제 스포티지 그만한 차인데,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음.
반응이 아주 막 빠르다거나 뭐 움직임이 되게 뭐 단단하다거나 이러진 않고 그냥 편안하고 되게 자연스럽고, 어, 그 운전하기 쉬운 그런 느낌입니다.
음. 저 사실 저희가 저번에 리뷰를 했던 큐엠쓰리를 탔을 때는 제가 계속 네, 엑스엠쓰리 탔을 때는 제가 계속 약간 꿀렁임이 많이 느껴진다고 했잖아요.
네. 네. 엑스엠쓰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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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제가 지금 큐쓰리를 지금 타고 있는데 꿀렁임이 전혀 느껴짐이 없다고 해야 될까요?
네. 저희 르노 삼성차를 탔을 때는 제가 약간 프랑스 차의 특징이라고 그래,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독일 차의 특징은 약간 딱딱하다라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 독일 차들이 한 이천 년대 이후로부터 굉장히 이제 좀 많은 소비자들을 위해서 점점 점점 이렇게 편안해졌거든요. 그래서 이 차도 굉장히 그런 예, 예전 독일차 특성처럼 뭔가 단단하다거나 이런, 이런 느낌이 아니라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예, 그런 느낌입니다.
음. 음.
그래서 뭐 과도하게 승차감을 위해서 차가 훌렁거린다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성능을 위해서 차가 단단하게 그렇게 세팅을 했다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어, 내부는 소형 SUV 정도였다 라고 했는데 이 차는 굉장히 좀 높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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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높게, 네,
그래서 에스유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시야 확보가 잘 돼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차 자체 높이 자체는 아마 비슷할 거예요. 무게중심이 그렇다고 또 높은 편도 아닌데 시트가 조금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아,
네, 시트가 조금 높게 자리해 갖고 최대한 낮춰도 이렇게 그 확 바닥으로 가라앉은 느낌이 잘 안 나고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낮은 시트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차는 에스유브이니까 그래도 그래서 이런 쾌적한 시야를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뭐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우!
네,
류 기자님, 네, 당황하지 마시고요.
네, 네, 네,
<laughs> 자, 먼저 첫 번째 질문인데요.
네,
아우디가 사실 디젤 게이트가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그것 때문에 많이 고전을 했었는데 사실 이게 품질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또 말이 있었어요.
네. 음, 음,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품질 문제, 디젤 게이트가 있을 때도 뭔가 사실은 차가 움직이는 것 자체의 품질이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배기가스 기준을 이제 속였다는 거, 네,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다 이제 수정을 했고 개선을 했고 크게 한번 그런 문제가 있었으니까 오히려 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조, 조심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제가 뭐 그 모든 차들을 이렇게 뭐 품질이 어떤가 이렇게 조, 조사해 봐, 조사해 본 건 아니라서 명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렵네요. 네, 네, 네,
두 번째 질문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첫 번째 질문과 좀 관련이 있는데요.
네,
사실 이제 그런 문제 때문에 아우디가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이렇게 삼 사 브랜드 중에서 좀 인지도가 국내에서 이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 싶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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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거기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조금 시장 반응이 그렇기는 합니다. 그 문제도 문제지만 일로 인해서 이제 아우디가 한동안 차를 못 팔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뭐 소비자들의 기억이나 아니면 이런 약간 우선순위에서 많이 내려간 건 사실인데 차의 품질이 어디 가는 건 아니니까 예, 다시 이제 조금 소비자들이 그래도 아우디가 좋은 차였지라는 거를 경험하게 되면은 좀 어느 정도 올라오지 않을까.
그러면 기자님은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이렇게 세 개가 있다.
네, 네, 네,
그렇다면 뭐 전혀 그런 걸 고려하지 않고 방금 사실 수 있으시겠어요?
음, 네. 그거는 근데 사실 그 브랜드 이미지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지만 저는 이제 그 브랜드가
전혀 그거를 고려하지 않고 아까 그 말만 해주세요.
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고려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됐습니다.
네, 네, 네.
여기까지.
<laughs>
자, 세 번째 질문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벤츠의 지엘에이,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엑스원, 그리고 아우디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Q3 중에서 어떤 걸 사실 것 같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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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게 루머인가요? <laughs> 루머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제 개인적인 네, 궁금증에 의해서.
네, 네. 음, 지금 딱 지금 상황이면은 저는 큐쓰리를 할 겁니다.
오.
네. 그 지엘에이가 이제 아직 신형이 국내에 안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그거, 그거 들어와서 그거를 타보고 좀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지금 그 세 차 중에서는 이 차가 뭔가 주는 느낌이 고급스럽습니다. 일단.
네, 알겠습니다.
네.
관계자분들 잘 알고 계시죠?
네.
네. 피피엘 아닙니다.
<laughs>
<laughs> 루머와 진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좀 눈에 들어왔던 부분은 확실히 계기판 부분과 또 이 모니터 부분, 그 대시보드 부분이 좀 눈에 들어왔어요.
네. 네. 네.
각이 있고 운전자 방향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걸 보고, 아, 이거 좀 운전자 감성을 좀 많이 이렇게 담으려고 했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계기판이 확실히 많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네.
화질 부분도 그렇고 다양한 측면에서.
음. 이 계기판은 일단 이전 큐쓰리에는 안 들어갔던 거고요. 사 년 전부터 예, 아우디의 이제 다른 모델들에 들어가, 들어가기 시작해서 요번 큐쓰리에도 들어간 거고, 버추얼 콕핏이라고 불러요.
음.
아우디는 해상도가 굉장히 높은 게 특징이고 반응 속도도 되게 빨라요. 그리고 되게 다양한 정보를 이렇게 띄울 수도 있고요. 아우디는 폭스바겐 그룹에 이제 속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계기판을 만들어 갖고 이제 좀 다른 고급차 브랜드에도 같이 쓰거든요. 람보르기니에도 이거랑 똑같은 계기판이 들어가요.
어? 어.
그러니까 물론 디자인도 다르고 뭐 좀 정보도 띄우는 정보도 다르고 하지만, 그런 회사들은 되게 이 속도가 중요하잖아요.
네.
람보르기니 굉장히 빠른 차니까 계기판이 되게 정확하고 빠르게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프로세스가 되게 좋거든요.
음.
그런 장점들이 이 계기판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예, 오히려 지금 여기 있는 화면보다 계기판, 계기판이 더 또렷해요.
맞아요. 이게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명확하게 좀 차이가 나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터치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되게 여러 브랜드들이랑 나눠 써야 되니까 되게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네.
상급 모델들은 이제 터치를 했을 때 진동까지 전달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이, 이 차에서 그거는 빠졌고, 대신에 그 예전에 다른 터치들은 그래도 약간 누르, 누르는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건 톡톡 건드리기만 해도 돼요.
음.
한번 해보세요.
어.
터, 터치감이 되게 좋아요.
어, 저, 정말로.
예, 이 아이콘을 이렇게 활성화시키는 게, 예.
네, 네. 헉.
저는 사실 아우디 하면 바깥 디자인도 예쁘지만 그 실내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그 이유는 그 라이트라고 해야 되죠.
네. 음.
다양한 색깔의 라이트들이 색깔도 예쁘고 정말 화려하고 예쁘더라고요.
네. 네. 빛을 되게 잘 쓰는 브랜드예요.
네.
예, 예.
근데 또 서른 가지의 그 라이트들이 이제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 색깔이 굉장히 예쁘고 어떻게 보면 이런 그 파랑색, 빨간색도 그냥 당연할 수도 있는 건데 이런 색깔들도 어떻게 그 아우디만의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우디를 탈 때 특히 저녁에 이제 그런 색이 더 발색이 잘 되잖아요.
네, 네.
신나는 음악을 틀고 이렇게 드라이브를 한다.
음.
화려한 조명이 이렇게 또 절 비추는 것 같고 한 일일 또 그때는 한 삼강 여-, 연속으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약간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네. 그런, 그런 농담이 있죠. 아우디는 라이트를 만드는 회사다.
아, 맞아요.
예, 자동차가 아니라. 예.
사실 그 말까지 하려다 참았습니다.
여기, 여기서도 불이 들어와요.
<laughs> 네.
보이세요?
네.
철판에 레이저 가공을 해서 미세하게 구멍을 뚫고 뒤에 이렇게 빛이 번져나오게 하는 거, 하는 기술일 텐데, 이런 것도 되게 너무 세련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이런 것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되게 빛이 쨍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다른 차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핸드폰 충전기 있고요.
네. 네.
유에스비 포트 두 개 있고요.
네, 네. 아, 요거는 C 타입이네요.
어, 네.
하나는. 그리고 여기, 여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고, 요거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 차 크기가 있으니까 이게 이제 앞으로 나오는데, 앞으로 나오면 이걸 치, <laughs> 여기 이거를 못 쓰게 돼요, 컵홀더를.
그리고 네. 앞으로 나와요. 오. 오.
예. 그리고 이게 이 운전할 때 이렇게 약간 팔을 받치고, 근데 받치고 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짧잖아요.
아. 같이 갈 수 있도록. 네.
그래서 이걸 앞으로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 컵홀더를 못 쓰는 약.
저는 또 놀랐던 거 하나. 뭐 이거는 좀 제 생각일 수 있는데 차 열쇠가 요즘도 이렇게 나오나요?
네. 아, 열쇠가,
<laughs> 근데 너무 좀 올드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예전에 그 아빠차, 옛날에서, 아, 옛날 아빠차 약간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음.
요즘 이렇게 나오는 차 대부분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보고 너무 이 차의 열쇠에 사실 그런 거 있거든요.
네, 네. 네.
또 저만의 티엠아이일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이 다 그 어디 카페나 이런 데 가가지고 딱 예, 커피 이렇게 딱 한 잔 시키고 멋있게 이렇게 딱 차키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놔두고 이런 거 있는데 이렇게 딱 아우디는 이렇게 딱 남자들이 이렇게 딱 하면은 <laughs> 어, 누가 이렇게 뒤 안 돌아보면 너무 이렇게 예쁘지 않으니까 좀 너무 구형 같아 보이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 조금 안타깝다, 좀 아쉽다.
작자 딱 올려놓죠. 네. 음. 이걸, 이거, 아, 이걸 피진 않죠. 음, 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랬어요.
음, 조금, 예, 조금, 조금, 조금 더 예쁘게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이 부분은.
너무 된장녀처럼 보이면 안 되는데. <laughs> 네, 그 부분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예. 네.
뒷좌석 어떠신 것 같으세요?
일단 머리 위 공간은 딱 생각했던 정도인 것 같아요. 키가 평범한 수준인데 그냥 주먹 반 개? 손바닥 하나 정도? 예, 예, 그 정도 들어가요. 머리카락이 살짝 닿는 정도고요. 그 다음에 뭐 공간도 그냥 생각했던 것만큼, 사실 국산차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는 좀 무릎 공간이 좁은 편이고요.
그 이 차가 이제 reclining이 없어서 좀 불편하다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사실 reclining 기능이 있기는 해요.
음,
이게 최대로 뒤로 민 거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건 reclining이라기보다는 뒤쪽 짐 공간을 더 넓게 쓰기 위해서, 예, 그렇게 해서 최대한 넓게 쓰면 사람이 이러고 <laughs> 앉아야 되는 거죠.
어, 아, 어, 전 사실 지금도 굉장히 뒷좌석이 이렇게 좀 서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예, 등받이가 사-, 예. 네, 네.
불편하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는데, 아, 이것도 기능이 그나마 <laughs> 많이 이렇게 돼 있는 편이라는 거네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뒷좌석 그 짐 공간 확보를 위해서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게 슬라이딩도 돼요.
어, 아, 어,
이러면 짐 공간을 더 크게 쓸 수 있죠. 특히 한국 기준의 패밀리카에는 좀 못 미치는 편이고요. 예, 여기에 뭐 컵홀더 있고, 그다음에 유에스비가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 뒤,
음, 또 이렇게 바닥 언덕도 좀 높은 편이죠.
네, 여기 가운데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가-, 가운데 사람 앉기 좀 불편할 것 같고요. 가족용 차로 쓰기에는 좀 너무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근데 전 또 한편으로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요새 일 인 가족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딩크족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고령화 문제도 되게 전 세계적으로 심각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가족용 차에 좀 개념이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가족의 형태가 이제 변하고 있으니까 네, 패밀리카의 좀 의미도, 예, 기준도 조금은 이제 변해야 되지 않느냐.
네. 네, 네. 기준도, 예, 예. 네.
네, 맞아요.
예, 소형 에스유브이가 많이 팔리는 것도 그런 이유거든요.
음.
그런 차를 찾는 사람 중에서 또 이제 고급스러운 차, 또 내 개성이 좀 반영된 차, 그런 걸 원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음.
예.
네, 오늘 저희가 Q3 스포트백을 타봤는데요.
네.
자, 오늘 저희 이 차 시승해본 느낌 어떠신가요?
아우디는 되게 고급 소형차에 노하우가 많은 회사예요. 그 아우디는 폭스바겐이랑 같은 회사잖아요. 폭스바겐이 되게 좋은 소형차를 만드는 회사로 유명한데 그거보다 더 좋은 차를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되게 밀도가 높은 그런 노하우가 담긴 그런 차라고 느껴졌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없죠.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희 이 차 가격 어떻게 되나요?
아우디 Q3 스포트백은 기본형이 오천구십만 원이고 이 시승차인 프리미엄은 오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사실 디젤차 치고 너무 가격이 비싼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많아요.
음, 네. 음, 지금까지 아우디 코리아에서 팔던 Q 시리즈들은 다 사륜구동이었는데 이 차는 사륜구동 옵션이 빠졌어요. 그래서 사륜구동이 없는 것 치고는 조금 비싼 느낌이 있는데, 작아도 좋은 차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찾는 차라 가성비 따지는 것보다는 흔히들 얘기하는 이제 머리로 생각하고 선택하는 차가 아니라 이제 가슴으로, 예, 확 지르고 싶어서 사는 차, 예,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이 차를 좀 할인해 준다라는 말도 들었거든요.
네. 어, 그거는 뭐 그때그때 달라지는 거라.
네, 오늘도 저희 어김없이 아우디 Q3 스포트백 차 리뷰해봤는데요.
네.
여러분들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같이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사랑입니다. <laughs> 지금까지 황아현.
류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니랩.